再见，下下次有机会再见。
어, 어, 어.
<laughs>
Have a great day. 어, 어, 영어도 하시네. 어, good. 어머니, 아, 아버지. 아니요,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아까 아버, 아, 남자 맞죠?
네, 아무래도 남자예요.
아, 근데 왜 복장이 여자 신이 들어간 거예요?
보통 우리 이제 신을 모시는 사람들은요, 남자는 좀 여신.
네네.
네, 아무래도 남자예요.
아, 근데 왜 복장이 여자 신이 들어간 거예요?
우리 이제 신을 모시는 사람들은요, 남자는 좀 여신이 좀 강하고, 남자 또 반대로 여자들은 또 남신이 강한 경우들이 좀 많아서, 그래서 이제 좀 이제 전통적으로 이렇게 여자 한복을 좀 잘 입는 편이에요.
네네. 오. 아. 아, 그러면 그 신이 그걸 좀 더 좋아하세요, 그러면?
그래도 할머니들이 이제 할머니들을 이제 모시고 하다 보면 할머니들은 그래도 이렇게 할머니스럽게 여자 한복을 전통적으로 입는 걸 좋아하시죠.
네. 어, 어, 어. 그럼, 아유, 그건 괜찮고요.
남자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제가.
예, 아, 안 물어볼게요.
네네.
<laughs> 예. 그런데 내가 남자 무속인을 만나본 적이 없어요.
특히 이제 저 같은 남자는 그 뭐 법사라는 표현도 쓰고
법, 법인이라 해서, 아니, 법인이라 해서, 아니, 법, 뭐라 했죠?
법사.
법사.
네.
어, 그건 좀 멋있는 것 같은데.
그건 이제 그거는 이제 <laughs> 좀 차이가 있죠.
좀 막 소림사 같은, 어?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 무속 행위에 있어서 조금 약간의 차이.
어, 어, 어. 아,
어, 신을 모시고 하는 거는 똑같지만 또 신을 이제 무속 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의 이제 그런 차이를 차이가 좀 있는 거죠.
예, 예. 아, 내가 만약에 법사가 됐으면 머리를 밀 것 같아요.
네.
야! <laughs> 그렇죠.
<laughs> 잘 어울리겠는데요?
야!
<laughs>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서서 춤을 추면서 굿을 하는 무속인이기 때문에 박수무당이라는 표현을 써요.
예. 박수?
박수. 그 박수가 아닌 음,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말 중에 박수, 남자는 박수무당이라고 하죠.
오케이. 예. 그러니까 한국말이 너무 어려워요. 맨날 이렇게 뭐 다른 게 있어요. 오케이?
음, 오케이.
어, 박수무당.
네, 네. 당이라는 거는 집당자를 써서
물 마시고 가요.
어. 아니, 저는 있어요.
이거 드세요.
이거 더 좋아요? 왜? 왜?
목이 타 보여서.
아,
괜히 주면 이게 더 좋아 보여요?
아니, 나는 그런 메시지가 있는 줄 알았죠. 이거 먹으면 뭐. 어.
아무 의미 없어요.
아, 예. <laughs> 그냥 감사합니다, 그럼. 아, 신기하네요. 이런 것도 너무 배울 게 많네요.
네. 근데 아까 계속 무당, 무당, 무당 그러잖아요.
아, 네네네.
정확한 의미는 무당이라는 거는 집당자를 써서 무속인이 신을 모시는 당, 집, 그거를 무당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신을 모시는 무속인.
네. 아, 아, 아. 아, 배워야겠네요.
네, 네, 그냥 무속인이라고 이제 칭하는 거고.
무속인, 무속인, 무속인. 어. 네네네.
중국에서도 귀신이 있다, 한국에서도 귀신이 있다, 뭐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준다면 조금 더 얘기거리가 되지 않을까?
중국은 강신에 있는데 이제 귀신으로 얘기하면 솔직히 똑같죠. 왜냐면 뭐 물귀신.